자, 이제 내신 대비 기간이야. 오늘은 선생님이 영어 내신 5회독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5회독 공부 방법은 내신 시험 4주 전부터 시험 범위 전체를 5회 반복해서 보는 공부 방법이야. 일단 시험 4주 전에 1회독이 시작되는데 1회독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내용 정리를 하는 거야. 일명 구조화라고 하는 작업인데 해설지를 보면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는 과정이야. 영어 내신 같은 경우는 아는 지문이 나오기 때문에 얼마만큼 너희가 이 지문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내용 파악을 우선 해야 되는데 내용 파악을 할 때는 영어 지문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한글 부분을 보면서 내용 파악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일단 학생들은 구조화를 통해서 빠르게 전체 지문의 내용을 정리할 수 있어야 하는 거야. 구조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의 문장을 읽어보고 이 문장을 정확히 이해한 다음에 학생들이 이해한 내용을 최대한 간단하게 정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거야. 자, 이렇게 우리가 1회독을 거치면서 내용을 이해하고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서 이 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는 수준까지 왔어. 이제 2회독을 거치면서 우리가 이해한 내용을 정확한 해석과 함께 단어와 문법까지를 정리하는 과정을 거칠 거야. 이 과정에서는 모르는 단어를 체크하고 문법적인 요소를 확인한 다음에 문장 구조가 복잡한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을 서술형을 대비하기 위해서 표시해 두는 것까지를 할 거야. 우리가 2회독 과정을 거치면서 정확한 해석을 하면서 동시에 문법적인 요소, 다시 말해서 문법 문제로 변형되었을 때 이 문제를 맞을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거고, 해석을 하면서 복잡한 구문을 만나면 이 부분을 표시해서 서술형 문제까지도 대비하는 거야. 이제 3주 전이 되면 3회독 과정을 거칠 건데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1회독 과정에서 구조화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정리한 부분을 더 간단하게 포스트잇에 정리하는 거야. 이때 중요한 것은 글을 다시 한번 읽는 과정에서 정확히 주제를 잡고 주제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이 있다면 이 부분을 표시한 것까지를 하는 거야. 자, 이제 4회독 과정은 변형 문제 풀기인데, 변형 문제 풀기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이제까지 공부했던 부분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 변형 문제를 많이 푼다라고 해서 학생들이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야. 변형 문제를 풀면서도 학생들이 정확히 내가 이 지문을 이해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만약에 변형 문제를 풀다가 많이 막힌다면 학생들이 내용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변형 문제를 풀었을 때 자기가 어떠한 부분이 부족했는지를 확인해서 다시 한번 지문으로 와서 그 부분을 체크하는 게 중요한 거야. 자, 이제 일주 전 마지막 5회독이야. 마지막 일주일 동안은 학생들이 새로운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까지 해왔던 것들 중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것을 목표로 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어려운 지문 위주로, 두 번째, 내용 파악 위주로 지문을 다시 봐줄 거야.
그리고 세 번째, 변형 문제를 풀이했던 것들 중에서 틀렸던 부분을 봐줄 건데 일주일 남은 시점에서 더 많은 변형 문제를 푸는 것은 의미가 없고 학생들이 몰랐던 부분, 학생들이 실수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하는 것이 중요한 거야. 그리고 네 번째, 서술형 대비인데 이제까지 학생들이 본문 분석을 하면서 어려웠던 구문 그리고 주제문을 표시했을 거야. 문장 구조가 복잡한 구문이라던가 주제문 같은 경우는 영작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하도록 하고, 변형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도 학생들이 서술형 문제를 풀었을 거야. 그때 풀었던 서술형 유형 중에서도 학생들이 틀렸던 문제를 위주로 봐주고 특히나 어떤 식으로 서술형 유형이 나오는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 거야. 자, 오늘은 내신 대비 5회독 공부 방법에 대해서 알려줬어. 내신을 대비하는 학생들이 선생님의 방법을 이용해서 좋은 성적 거두길 바랄게. 영상 보느라 수고 많았어. 안녕.